안녕하세요. 선입니다. 세종한국어2 Chapter 1 Part 2 Page 16. 어휘와 표현, 근황. 힘들다, 바쁘다, 즐겁다, 피곤하다, 재미있다, 재미없다, 정신이 없다, 그저 그렇다. 힘들다, 바쁘다. 바쁘다 is irregular case. ı is omitted. 아요요 form is 바빠요. 즐겁다 is 비읍 irregular adjective. 비읍 is omitted plus 워요. 아요요 form is 즐거워요. So 바빠요, 즐거워요. Be careful. 피곤하다, 재미있다. The pronunciation is 재미있다, 재미없다. We pronounce 비읍, 재미없다. 정신이 없다. 정신이 없다 means 바쁘다, busy. 그저 그렇다. The pronunciation is 그렇다. 그저 그렇다. It means not so good, not so bad, so so. Okay, listen and repeat after me. 힘들다, 바쁘다, 즐겁다, 피곤하다, 재미있다, 재미없다, 정신이 없다, 그저 그렇다. 문법 그런데. 1번 요즘 많이 바빠요? 네, 이번 주에는 좀 바빠요. 그런데 다음 주에는 시간이 있어요. 2번 제가 많이 늦었어요. 미안해요. 괜찮아요. 그런데 마크 씨는 언제 와요?
문법 그런데. 그런데 means but or by the way. We also studied 그리고 and 그래서 in the 세종한국어1. 1. This time 그런데. 1번 요즘 많이 바빠요. 요즘 these days 많이 a lot 바빠요. Infinitive is 바쁘다, irregular case 바빠요. 네, 이번 주에는 좀 바빠요. 이번 주, this week, 좀 바빠요. 좀 means a little. 그런데 다음 주에는 시간이 있어요. 그런데 but 다음 주 next week 시간이 있어요. 2번 제가 많이 늦었어요. 미안해요. 제가 많이 늦었어요. Infinitive is 늦다, be late. 늦었어요. 괜찮아요. 그런데 마크 씨는 언제 와요? 그런데, by the way. So 그런데 is used but or by the way. 연습 1. Connect two related sentences. 1번. 이번 주에는 회사 일이 많아요. 많이 바빠요. 그런데 다음 주에는 시간이 좀 있어요. 즐거워요. 그런데 연습이에요. 여러분이 2번, 3번, 4번 하세요. 같이 해요. 1번. 이번 주에는 회사 일이 많아요. 많이 바빠요. 이번 주, this week. 일이 많아요. Have a lot of work. 회사, company. 그런데 다음 주에는 시간이 좀 있어요. 즐거워요. 다음 주, next week. 즐거워요. Happy, happy, happy. 2번. 요즘 주말에 운동을 해요.
그런데 이번 주말에는 운동을 안 해요. 주말에 친구와 여행을 갈 거예요. 이번 주말, this weekend. 3번. 친구들은 오늘 영화관에 가요. 친구들, friends. 그런데 저는 많이 피곤해요. 집에서 쉴 거예요. 피곤해요. Tired. 4번. 한국어 말하기는 재미있어요. 재미있어요. Interesting. 그런데 한국어 듣기는 조금 어려워요. 듣기, listening, 어려워요. Difficult. 대화 2. 투이 씨, 요즘 어떻게 지내요? 요즘은 좀 바빠요. 그래서 정신이 없어요. 민수 씨는요? 저는 그저 그래요. 학교도 다니고 아르바이트도 해요. 그런데 저는 이번 주에 시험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조금 힘들어요. 대화 2. 투이 씨, 요즘 어떻게 지내요? 어떻게 지내요? Or 어떻게 지냈어요? 잘 지냈어요? 괜찮아요. 요즘은 좀 바빠요. 좀, a little. 그래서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 없어요. 바빠요. Almost the same. 민수 씨는요? 이름 씨는요? And you, 민수? 저는 그저 그래요. 그저 그래요. So so. 학교도 다니고 아르바이트도 해요. 그런데 저는 이번 주에 시험이 하나 있어요. 시험? 시험 is a test or an exam. A test. 시험 하나. Don't say 하나 시험. 그래서 조금 힘들어요. 조금, a little. So you can say 좀 힘들어요. Or 조금 힘들어요. Both are okay.
듣고 따라하세요. 투이 씨, 요즘 어떻게 지내요? 요즘은 좀 바빠요. 그래서 정신이 없어요. 민수 씨는요? 저는 그저 그래요. 학교도 다니고 아르바이트도 해요. 그런데 저는 이번 주에 시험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조금 힘들어요. 듣고 말하기. 1번. 두 번 들으세요.
듣고 말하기. 1번. 로라 씨는 요즘 힘들어요? 다음을 잘 듣고 맞는 답에 표시하세요.
로라 씨, 요즘 어떻게 지내요? 힘들어요?
아니요. 좋아요. 요즘 즐거워요. 듣고 말하기. 1번. 로라 씨는 요즘 힘들어요? 다음을 잘 듣고 맞는 답에 표시하세요.
로라 씨, 요즘 어떻게 지내요? 힘들어요?
아니요. 좋아요. 요즘 즐거워요.
1번. 로라 씨는 요즘 힘들어요? 아니요. 로라 씨는 좋아요. 즐거워요.
2번. 수진 씨는 요즘 바빠요? 다음을 잘 듣고 맞는 답에 표시하세요. 치엘 씨, 요즘 어떻게 지내요?
저는 잘 지내요. 수진 씨는요?
잘 지내요. 그런데 회사에 일이 좀 많아요. 요즘 정신이 없어요.
2번. 수진 씨는 요즘 바빠요? 다음을 잘 듣고 맞는 답에 표시하세요.
치엘 씨, 요즘 어떻게 지내요?
저는 잘 지내요. 수진 씨는요?
잘 지내요. 그런데 회사에 일이 좀 많아요. 요즘 정신이 없어요.
2번, 수진 씨는 요즘 바빠요? 네. 회사에 일이 좀 많아요. 정신이 없어요. It means 바빠요.
3번. 다음을 잘 듣고 투이 씨가 휴가 때 한 일을 모두 고르세요.
민수 씨, 그동안 잘 지냈어요?
네, 잘 지냈어요. 투이 씨는 휴가를 어떻게 보냈어요?
저는 운동을 많이 하고 한국어도 공부했어요. 민수 씨는 이번 휴가에도 한국에 갔어요?
아니요. 한국에 못 갔어요. 조금 바빴어요.
3번. 다음을 잘 듣고 투이 씨가 휴가 때 한 일을 모두 고르세요.
민수 씨, 그동안 잘 지냈어요?
네, 잘 지냈어요. 투이 씨는 휴가를 어떻게 보냈어요?
저는 운동을 많이 하고 한국어도 공부했어요. 민수 씨는 이번 휴가에도 한국에 갔어요?
아니요. 한국에 못 갔어요. 조금 바빴어요.
답은 2번, 3번이에요. 투이 씨는 운동을 많이 하고 한국어도 공부했어요. 투이 씨는 운동을 많이 하고 한국어도 공부했어요. 2번, 3번이에요.
읽고 쓰기 1번. 다음을 잘 읽고 질문에 답하세요. 투이. 민수 씨, 미안해요. 전화를 못 받았어요. 제가 요즘 많이 바빴어요. 회사에 일이 많아요. 내일 다시 전화해요. 1번. 누가 누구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냈어요? 2번. 투이 씨는 요즘 어떻게 지내요? 하세요. 같이 해요. 1번. 누가 누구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냈어요? 투이가 민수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냈어요. 2번. 투이 씨는 요즘 어떻게 지내요? 요즘 많이 바빴어요. 회사에 일이 많아요. 2번. 수진 씨, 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지냈어요? 저는 요즘 한국어 공부도 하고 운동도 해요. 한국어가 재미있어요. 그래서 즐거워요. 그런데 수진 씨는 언제 일본에 올 거예요? 일본 음식을 같이 먹고 여행도 같이 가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유키. 1번. 유키 씨는 요즘 어떤 일을 해요? 2번. 수진 씨는 지금 일본에 있어요? 먼저 여러분이 하세요. 같이 해요. 1번. 유키 씨는 요즘 어떤 일을 해요? 요즘 한국어 공부도 하고 운동도 해요. 2번. 수진 씨는 지금 일본에 있어요? 유키 said, 수진 씨는 언제 일본에 올 거예요? It means she isn't. 아니요, 일본에 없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